새벽 인력시장에 김민석 총리가 나타났다. 서울 남구로 새벽 인력시장이다. 노동자들에게 떡과 두유를 나눠준다. 노동자들에게 힘을 내라고 용기를 준다. 관계자들에게는 격려를 해준다. 내년도 새벽 인력시장 예산을 서울시가 삭감하기로 했다고 한다. 이 말을 들은 김민석 총리는 이렇게 말했다. 왜 그렇게 어리석게들이라고 하였다. 한마디로 탄식하였다. 큰 예산도 아닌데 새벽 인력시장 예산을 삭감한다는데 실망했다. 정치 진영을 떠나 노동자들에게 필요한 일인데 도움이 안 된다. 보통 새벽 인력시장에 나오는 분들은 가장 절박한 삶을 살고 계시는 분들이다. 하루하루 벌어서 먹고 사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다. 그렇지 않다면 누가 새벽에 나와 매일이 불안정한 인력시장을 찾겠는가. 절박하고 소외된 이웃들을 위한다는 말이 거짓이 아니기를 바란다. 어려운 서민들을 위한 새벽 총리의 발걸음이 구석구석 찾아가 성과 있기를 바란다. 단순히 쇼맨십이 아니라 진정으로 도움되는 행보를 지속하였으면 좋겠다. 물론 진정성을 믿고 싶다. 반드시 그래야만 한다.